안녕하세요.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입니다. 마블 스튜디오 십 주년 시리즈 마블 레전드 다섯 번째 시간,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삼 년에 개봉했던 토르 다크월드 제품입니다. 앞에서는 토르 영화는 뛰어넘었는데요. 이번 토르 두 번째 영화 토르 다크월드 제품은 이렇게 십 주년 라인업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더 신기한 거는 토르 다크월드가 개봉할 당시에는 육 인치 마블 레전드 피규어가 하나도 발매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토르 다크월드 제품은 이 마블 스튜디오 십 주년 제품이 거의 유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토르와 토르의 동료 시프가 발매가 되었습니다. 유일한 토르 다크월드 시리즈의 피규어입니다. 자, 박스 패키지를 보시면 마블 스튜디오 레전드 시리즈 토르 다크월드 그리고 토르 시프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박스 옆은 다른 제품들과 동일하게 영화 소개, 그리고 일러스트 소개, 그리고 상단에는 마블 스튜디오 The First ten Years, 자, 글자가 있고 박스 뒤편을 넘어가면 이천십삼 년에 개봉했던 토르 다크월드의 포스터, 그리고 토르 시프의 사진과 설명이 있습니다. 자, 마블 스튜디오 십 주년 시리즈 마블 레전드 다섯 번째 제품 토르 다크월드의 토르와 시프를 한번 개봉해봤습니다. 우선 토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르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제품으로 발매된 토르 제품과 조형은 거의 동일합니다. 색상이 살짝 달라졌는데요. 금색이 많이 추가가 됐습니다. 확실히 토르 다크월드에서 토르는 굉장히 화려한 의상을 입고 있었죠. 무기인 망치, 묠니르 역시 동봉되어 있는데 이 회색 사출이 문제가 있는지 이렇게 균열된 부분이 너무 잘 보여서 이 부분이 유일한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손에는 이렇게 무리 없이 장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팔, 어깨 다 움직이고, 어깨가 좀 빡빡한데 네, 이렇게 움직이고 다리 역시 가동이 가능합니다. 뭐 무릎, 발목, 뭐 허벅지 다 가동이 가능하고 망토는 조금 두꺼운 연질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분리되진 않습니다. 이렇게 안쪽을 보면 몸통과 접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리 가동이 좋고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많은데 망토가 너무 빳빳하고 너무 깁니다. 그래서 자세를 조금 낮추려고 다리를 조금 구부리면 이 망토에 밀려서 원하는 자세가 잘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반면에 망토가 딱딱해서 어떤 자세를 취해도 망토의 지지대가 되기 때문에 잘 넘어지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상하게 토르 다크월드 개봉 당시에는 마블 레전드에서 아무것도 발매해주지 않은 게 굉장히 이상한데요. 보통 뭐 토르랑 로키 아니면 오딘, 그리고 악당인 말레키스, 그리고 꾸준히 등장하고 있는 헤임달 정도 발매해줘도 됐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역시 토르는 금발머리에 망치를 들고 있는 게 가장 멋진 것 같습니다. 얼굴 역시 굉장히 잘 나왔고요. 십 주년 제품답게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시프입니다. 토르 일 편에서부터 꾸준히 등장했던 토르의 동료인 여성 전사 시프, 토르 라그나로크에서는 등장하지 않았고 이후로도 영화에서는 한 번도 등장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 어디 있는지 행방불명된 시프입니다. 발매되지 못한 친구들 대신해서 이렇게 멋진 퀄리티로 발매가 됐습니다. 얼굴 역시 상당한 미모로 발매가 되었고요. 얼굴에 있는 작은 점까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상당히 잘 나왔죠. 무기는 다양하게 부속이 되어 있는데 일단 방패. 방패를 장착하려면 일단 손목을 빼고 방패를 꽂아줍니다. 네, 잘 꽂은 다음에 손목을 다시 결합을 하면 자, 시프의 작은 미니 방패가 장착이 됩니다. 방패를 꽂으면 방패와 팔 사이에 공간이 있는데 이 검을 이렇게 꽂아 넣으면 자, 시프의 영화 속 모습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성 캐릭터인데 이렇게 전사 같은 갑옷을 입고 있는 캐릭터는 정말 오랜만인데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갑옷의 형태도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칼은 이렇게 뽑아서 손에 장비가 가능합니다. 머리카락도 말랑말랑한 재질이어서 자세를 틀어도 머리카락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 토르의 친구들도 하나하나 다 발매가 되면 좋겠습니다. 헤임달이 먼저 발매가 되면 좋겠네요. 헤임달은 정말 활약도 컸는데 발매가 되지 않아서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다음 무기, 다음 무기는 두 개의 창인데요. 아까 그 검과 크기는 거의 비슷한데 끝부분이 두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무기를 연결하고 이렇게 무기를 잡으면 긴 창으로 무장한 시프가 완성이 됩니다. 자, 아스가르드의 굉장히 강인한 여전사 시프 피규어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마블 스튜디오 십 주년 마블 레전드 제품 토르 다크월드 토르와 시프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제품은 토르 다크월드 유일한 마블 레전드 제품이고요. 이상하게도 토르 다크월드 때는 마블 레전드 제품이 발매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 와중에 토르랑 시프랑 발매가 되는데 이것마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 이왕이면 헤임달이라든지 뭐 오딘이라든지 굉장히 이름 있는 캐릭터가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어디서 뭐 하는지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모르는 시프가 발매가 된 게 굉장히 신기하네요. 자, 토르 다크월드의 유일한 마블 레전드 제품인데 특별히 다룰 만한 내용이 없어서 영상이 조금 짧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루지 못한 내용들은 네이버 블로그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에서 토르와 시프 개인 리뷰에서 한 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마블 스튜디오 시리즈 마블 레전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지금까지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